와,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냥 <laughs> 돈 벌어 가는 거네요, 그냥.
제가 최대한 상세하게 진짜 다 알려드릴 테니까 쥐마켓.
음, 음. 어, 대표님, 그러면은 요새는 뭐 어떤 카테고리 지금 주로 하세요?
원래 제가 이제 처음에 쇼핑몰을 시작할 때는 패션 잡화류에서 했거든요.
네.
지금 대표님이 의류 하시잖아요.
아, 패션 잡화류. 네네네네.
저도 그쪽 카테고리에서 일을 하다가 좀 지금도 하고 있고요.
네.
두 번째로 했던 게 식품.
네네.
식품이랑 그 다음에 최근에 작년 유월 달부터 시작했던 게 판촉물이라고 해가지고 회사나 운동회나 뭐 체육대회 이런 거 할 때 단체 과자, 뭐 단체 티, 이거 좀 제가 새롭게 접근을 했던 건데 지금 그렇게 세 개 카테고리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음, 음. 네. 음, 음. 이게 하나씩 한 게 아니고 이제 하나씩 하다 늘려다 보니까 지금 세 개 카테고리를.
그쵸. 사업자는 한 개인데 이제 쇼핑몰을 세 개를 판 거죠.
어, 근데 그러면 이 중에서 좀 판촉물 이게 조금 색다릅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의류나 음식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분들도 많이 하시고 한데 판촉물은 제가 처음 보거든요.
그쵸.
예.
판촉물은 아무도 한다고 알려진 사람이 아무도 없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이 판촉물이라는 게, 그러니까 회사의 행사, 어린이집 행사가 될 수도 있고요, 학교 행사가 될 수도 있고요. 보통 주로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게 교회, 그다음에 산악회, 그다음에 초등학교, 그런 게 많이 들어오고, 이 판촉물이라는 게 단가가 상품이 보통은 전 제일 많이 나가는 게 과자 세트 많이 나가고요.
과자 세트.
아니, 과자 세트가 거의 매출의 구십 퍼센트가 과자 세트로 많이 나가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체육대회 때 여기 몇 학년 몇 반 화이팅 해가지고 비닐봉다리에다가 스티커 찍어가지고 나가는 뭐 그런 시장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 번 주문이 들어오면 원래 상품 하나당 그게 뭐 삼천 원, 삼천 원, 사천 원밖에 한 봉지에 그렇게 하지 않지만 기본 백 건이에요.
네.
백 건.
아, 단체 주문이니까 이거는.
네, 제가 거기서 메리트를 느껴서요, 판촉물을 시작을 한 거죠.
와, 그러면은 요거는 대표님이 이제 뭐 사입으로 진행을 하실 수도 있고 위탁으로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대표님은 어떻게 진행하고 계세요?
이거를 사입하기는 너무 <laughs> 품이 많이 들죠.
음,
사실 포장을 다 해야 되니까.
맞죠.
이 업체에 소싱하는 게 좀 과정이 되게 험난했는데 지금 위탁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저는 제 주위에서 위탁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이 몇 분 안 계세요.
그쵸. 다 의류로 사입을 하시니까.
음, 그죠. 그래서 위탁이 되게 궁금한데 그러면은 상품 수는 몇 개 있나요, 지금?
제가 아까 말했던 패션이랑 식품이랑 의류까지 다 합치면은 지금은 한 삼십 개 정도.
네. 네. 그럼 판촉물만 하면은 몇 개인가요?
판촉물만 하면은, 아니, 올려둔 거는 한 열 개 정도 올려놨는데 나가는 거는 한 세 개?
네네.
그 중에서도 아까 말했듯이 과자가 구십 퍼센트.
네. 사실 딱 듣자마자 과자를 그냥 과자로 팔면은 메리트가 없잖아요.
그쵸.
근데 요거를 판촉물이라는 그런 카테고리로 따로 차별화해서 판매를 하면 그러니까 네.
정확합니다. 저야 구성이 빼빼로, 뭐 롯데샌드, 칸초 이런 대중적인 과자로 나간단 말이죠.
음.
근데 그거를 칸초를 칸초 키워드로 잡아서 절대 못 팔아요. 브랜드 제품이니까 어차피 소싱조차도 못 하고요. 과자 시장은 진짜 백 원띠, 이백 원띠로 살아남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빼빼로랑 샌드랑 그 칸초를 세 개로 묶어서 판촉물이라는 이름, 단체 과자, 행사 간식이라는 키워드를 잡아서 팔면은 그게 삼천 원, 사천 원에 팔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칸초를 칸초로 파는 것이 아니라 다른 상품으로 판매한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상품이 세 개가 잘 나가는데 매출은 얼마 정도 나오시나요? 이게 좀 중요하잖아요.
이게 진짜 편차가 심해요. 패션이랑 식품은 꾸준하게 나가요.
음.
거기서 한 육천만 원 정도 나와주고 있고, 판촉물 같은 경우는 판촉물 사 대 명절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네.
설날, 어린이날, 할로윈데이, 크리스마스, 요렇게 네 개가 제일 많이 나가는데, 그럴 때는 정말 삼 일 사이에도 몇 천만 원씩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약간 보너스 스테이지 개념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라서 작년 연평균으로 보면은 팔억 정도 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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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네. 팔억이요?
음.
와, <laughs> 장난 아니네요?
연평균, 연, 연평균이 팔억이라는 게 아니라 연 합쳐서 팔억.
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음.
합쳐서. 저 같은 경우는 의류를 하다 보니까 비수기 성수기는 있는데 어쨌든 매일마다 주문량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사 대 명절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 시즌에만 집중해서 판매를 하시는 거죠.
그렇죠. 저는 전략을 그렇게 짰죠.
이거는 그 시즌에만 하면 되기 때문에 노동력도 막 그렇게 심하게 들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한 일주일 정도만 방에 박혀서 마케팅 미리 명절 오기 전에 한 달 전에 이미 딱 광고랑 퍼널 세팅을 다 해놓고, 판촉은 그리고 오프라인 영업도 되거든요.
음, 네, 네, 음,
이건 뭐 나중에 얘기를 하겠지만 그냥 그런 식으로 한 달 전부터 미리 시즌이 오기 전에 한 달 전부터 준비를 해서 시즌이 되면 한 열흘 전부터 주문이 미친 듯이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네네네, 음, 음, 네. 그러면은 사실은 이제 마진이 조금 중요하잖아요. 마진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천 원짜리를 내가 들고 왔어요. 그러면 대표님 같은 경우는 얼마에 파시나요?
아니 근데 판촉물은 한정가가 저는 제가 잡았던 게 전 오천 원보다 비싼 건 안 팔거든요. 보통 제가 이천 원에 떼어서 사천 원에 팔고 있어요.
음, 네.
음.
배송비 따로 받으시나요?
배송비도 이것도 백 개잖아요.
아, 맞네.
무조건 무료 배송으로 하는 게 맞아요.
아,
근데 음. 판촉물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보너스 개념으로 하는 거고 행사 있을 때만 꾸준하게 나가는 그런 편은 아니고요.
음, 음, 네,
패션은 잡화랑 그 다음에 식품 하는 거 그 두 개가 지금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거기는 제가 원래 마진을 좀 높게 잡는 편이라서 부가세 제외하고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네, 네네. 제가 대표님 쇼핑몰 알잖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막 여러분들께 마진율을 이렇게 잡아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책정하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좀 부럽기도 하고, 사실 그냥 갑자기 판촉물을 팔아봐야겠다 이런 생각은 안 드셨을 거잖아요.
그쵸.
계기 같은 게 있었나요?
그러니까 저도 기존의 패션이랑 식품 두 개 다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상품을 소싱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주저함이 많아요.
음,
대표님 같은 경우에 의류니까 그냥 계절별 짜라라락 이렇게 깔아놓고 하면 되는데 위탁 판매는 다 개별로 접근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죠. 음, 음,
식품 스토어가 제가 뭐 잘 된다고 해서 음. 제가 귤을 팔다가 갑자기 고기를 판다고 절대 팔리지 않거든요.
음, 맞,
대표님이 니트를 팔다가 반팔 팔면 고정 고객이 있으면 팔릴 수 있잖아요.
음, 맞죠.
근데 일반 위탁 판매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되고 음. 내가 상품 하나 하나 하나마다 그냥 다른 스토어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더 편해요, 사실.
음, 음,
왜냐면 다 검색 기반으로 사니까, 키워드 검색 기반으로 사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 요새 네이버가 아시다시피 굉장히 혼란하잖아요. 로직 변경 굉장히 잦죠. 그리고 트래픽 다 쓰잖아요.
음,
솔직히 지금 트래픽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그 네이버가 선정한 그 인기도 점수에서 음.
네,
클릭수, 뭐 구매 전환율, 뭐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잖아요. 거기서 클릭수를 인위적으로 엄청 늘려주는 게 트래픽이란 말이죠.
맞죠.
그 트래픽을 다 쓰니까 너무 혼란해지고 시장이 뒤죽박죽, 음.
음,
검색어 십만짜리 키워드인데 구매 건수 다섯 개짜리가 막 상위 일 등에 올라와 있고 이런 상황이 계속 벌어진단 말이에요.
<laughs> 맞죠, 맞죠. 올라가 있고, 맞죠, 맞죠. 맞,
그러다 보니까 저도 물론 제가 후발주자 들어갔을 때 저도 그렇게 슬롯을 쐈으면 괜찮겠죠. 근데 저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결국 이제는 다 써요, 트래픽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옛날에 팔았을 때보다 뭔가 순위를 산정하는 기준도 잘 모르겠고 이제는 그걸 떠나서도, 그리고 네이버에 이제 고인물들이 너무 많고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음. 지금 유튜브로 쇼핑몰을 접해서 시작하신 분들 중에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맞, 음,
다 너무 잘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판촉물 카테고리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아예 전략 자체를 바꿨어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팔 생각 자체를 안 했어요. 이거는 타 오픈마켓들에서 돌려야 되겠다.
음,
쿠팡도 안 했어요. G마켓, 십일 번가 옥션, 뭐 롯데온 거기를 타겟으로 잡고 시장 조사를 했을 때 판촉물이란 카테고리가 굉장히 저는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네. 야, 그러니까 유튜브로 흔하게 알려진 판매 플랫폼 말고 쿠팡이랑 스마트스토어, 이제 스마트스토어 지나가고 나니까 쿠팡이 엄청 늘어나더라고요.
그쵸.
근데 그 두 개는 아예 쳐다도 안 보겠다.
그쵸.
G마켓이랑 뭐 위메프 뭐 이런 옥션 이런데 봤더니 그게 판촉물이라는 아이템이 굉장히 수요도 좋고 경쟁자들이 별로 없었다.
그쵸. 경쟁 강도 자체가 말도 안 되게 낮습니다. 타 오픈마켓. 이게 실력 있는 사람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적어요.
네. 와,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냥 <laughs> 돈 벌어 가는 거네요, 그냥.
제가 최대한 상세하게 진짜 다 알려드릴 테니까 G마켓, 옥션, 십일 번가, 롯데 여기는 다 들어가셔야 돼요.
음, 음.
타 오픈마켓이 결국 진짜 경쟁 강도가 정말 낮다는 거.
아, 네. 네.
그 경쟁 강도라는 게 뭐 키워드 경쟁 강도 이런 거 말고요.
음.
그냥 판매자들 수준 자체가 엄청나게 떨어져 있어요. 진짜 이십 년 전에 만들 법, 만들었을 법한 상세 페이지로 아직도 엄청나게 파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맞아. 맞아요. 네.
G마켓 옥션을.
와, 저 딱 듣자마자 저도 늘려야겠다. <laughs> 지마켓 늘려야.
그니까 의류랑은 조금 감성이 안 맞을 수는 있는데 뭐 그래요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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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한번 찾아보면 되겠죠.
네.
그러면 그런 판촉물 같은 제품 카테고리는 어디서 소싱을 하시나요? 어디서 찾으시나요?
제가 만약에 그러면 이제 판촉물을 팔기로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판촉물을 소싱을 하려면 소싱 루트가 뭐 저희가 알고 있던 건 유튜브로 보통 공부를 했으면 도매 사이트, 그래봐야 셀로오션 카페, 뭐 그거밖에 없어요.
그죠.
도매 사이트랑 카페밖에 없지.
맞, 그죠.
그거 중국, 중국에 사입하던 거 그거밖에 없잖아요.
음, 맞아요.
저는 웬, 웬만하면 그런 데서 안 하거든요.
음,
최대한 남들이 접근하지 못하는 데서 팔아야 그게 경쟁자가 적어지는 거잖아요.
네.
제가 음. 네이버에서 도망가서 G마켓 옥션에서 지금 판촉물을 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논리거든요.
음,
제가 도매 사이트에서 잘 팔면 분명히 누군가 똑같은 걸로 들고 와서 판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구글이나 네이버에 무슨 무슨 도매, 무슨 무슨 제조 이렇게 안, 검색 자체를 안 해요. 저는 그냥 제가 판촉물 소싱하고 싶으면 판촉물이라고 치는 거고, 뭐 볼펜을 하고 싶으면 그냥 볼펜이라고만 쳐요 일단. 그러면은 판매하고 있는 회사들이 쫙 나오잖아요. 구글은 볼펜 검색하면 위에 볼펜 쇼핑 이렇게 이미지 탁탁탁 뜨거든요.
어, 맞아요. 네네네.
거길 다 들어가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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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상세 페이지 쭉 내려보면 사업자 정보가 나온단 말이에요. 전화번호를 써놓는 회사도 있고 안 써놓는 회사도 있어요. 그러면은 써놓는 회사 같으면 바로 전화하면 되고, 그리고 전화번호가 안 적혀 있는 경우 그러면은 그냥 그걸 사요.
음, 음. 네.
그 제품을 사요.
네.
사면은 집에 오잖아요.
맞죠.
보통 패키지를 해서 오기 때문에 박스에 제조사가 안 적혀 있으면 물건에 무조건 적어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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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법 때문에. 그럼 거기다 전화해서 온라인에서 물건 판매하고 있는 사람인데 물건 뭐 미팅을 한번 해보고 싶다. 매출 얘기 이런 거 안 해도 됩니다. 초보자 저, 어, 저, 저 자세로 나가서 누가 주고 싶어요.
음, 음, 음.
누가 초보자한테 물건 주고 싶어요.
그죠.
그냥 덤덤하게 하면 돼요. 저 그냥 이거 물건 좀 팔아보고 싶어가지고 연락드렸다고, 미팅하고 싶다고, 그냥 그렇게 담백하게 얘기하면 되거든요.
음, 음.
그렇게 얘기하면은 반응이 두 가지죠.
네.
와라 하면 사이트 어디냐.
네.
근데 내가 보여줄 사이트가 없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냥 전화 끊으세요. <laughs> 그냥 아, 사이트는 제가 뭐 미팅 가서 보여드리겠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좀 내 패를 숨기고 포커페이스를 해가지고 일단은 미팅 장소에 가야 돼요.
음. 음, 음. 실제로 오프라인 미팅을 해야 되네요.
그쵸. 소싱을 하려면.
음, 음.
저 대전까지 갔거든요. 집이 수원인데 대전에 판촉물 회사가 있더라고요.
음. 네. 네.
가가지고 뭐 저는 사실 좀 수월했죠. 그래도 이제 워낙에 쇼핑몰을 하고 있는 게 있으니까.
음. 쇼핑몰들이 있으니까. 어, 음.
근데 초보자들이라도 전혀 상관없거든요.
음, 음.
제가 그쪽 대표님하고 저 유튜브도 하고 있으니까 막 얘기했었어요.
음. 네.
초보자들이 오면은 대표님은 어떻게 제조사 대표 입장에서 지금 이거를 물건을 주고 싶겠냐 물어봤더니 당연히 아무 준비도 안 하고 아무 성의 없이 와서 물어보는 사람한테는 물건을 못 준대요.
네. 음. 음, 음. 네. 음. 음. 음.
근데 어떤 애들은 막 파일 처리나 뭐 아니면 노트북에 피피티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건 없지만 못하지만이 아니에요.
음, 음. 맞아요. 네네.
갖고 있는 쇼핑몰은 없지만 음. 무조건 잘할 거다 나는. 그렇게 좀 확언이나 확실하게 내 좀 야망을 보여주면은 웬만해서는 주시죠.
음, 음. 네. 음, 음. 어, 그러면은 이제 뭐 아까 볼펜이라고 딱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면 판촉물이라는 그런 개념 자체가 굉장히 포괄적인데, 그럼 판촉물에도 연필 세트가 있을 것이고 과자 세트가 있을 것이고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그 상품을 선정할 때 대표님도 무슨 키워드 같은 걸 보시는 건가요?
키워드 보죠. 키워드 보는데 순서를 잘 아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키워드를 보고 상품을 소싱하면 저처럼 판촉물을 소싱할 수가 없고요.
네.
제가 옛날에는 음. 되게 막 진짜 과학적으로 소싱을 하려고 했거든요.
음, 음.
키워드 검색량, 성별 막 그런 걸 봤는데 요즘은 오히려 심플하게 데이터에 너무 의존하지 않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렇게 저희가 그런 과정을 거친 이유가 결국 다 상위 노출, 시장의 수요량을 판단하는 것도 있겠지만 결국 끝끝내는 내가 이 시장에 들어갔을 때 여기 살아남을 수 있냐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살아남냐의 기준은 내가 일 페이지 상단에 꽂히는 게 사는 거니까.
음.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제가 지금 초보자로 들어가면은 음. 스마트 스토어에 너무 목맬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타 플랫폼 다 진출해도 돼요.
음.
타 플랫폼은 다 광고 기반으로 도와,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는 상품 소싱할 때 기준이 딱 명확합니다.
네. 네.
그냥 검색량은 봐요. 검색량만 봐요.
네.
수요가 얼마나 있는지를 봅니다. 음. 그 상위 상품들의 판매량을 보는 거죠.
네.
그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됐다.
네.
그럼 그 다음부터는 키워드 경쟁 강도니 이런 거 전혀 보지 않아요.
음.
어차피 나는 광고로 상단에 올릴 거기 때문에 그런 거보다 내가 광고를 할 수 있을 만큼 마진을 넣을 수 있는 상품인지를 더 보는 거죠.
음, 음, 음. 네. 음.
그 절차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초보자 때는 너무너무 부담스럽거든요. 어설프게 따라하면서 하다가 음. 지쳐서 떨어져 버려요.
맞아요. 아.
그거보다는 소싱을 할 때 되게 간결하게 생각하세요.
네.
그냥 일단은 내가 이 상품을 가져왔을 때 수요가 있는 시장인지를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내가 광고로 상위 노출을 시켰을 때 광고비가 엄청 많이 빠질 그 상품인지 아니면 마진을 내가 많이 넣어도 될 상품인지 그런 걸 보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면은 아까 키워드 검색량만이라도, 검색량이라도 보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그, 그거 어디서 보나요, 대표님은?
검색량은 저는 두 개 보는데 음. 네이버 데이터랩이랑 그 다음에 판다랭크에서 보죠.
경쟁자들이 얼마나 판매되고 있나 보고, 이제 뭐 그게 이제 경쟁 강도가 어떤지 보다는 내가 광고를 태웠을 때 이거를 그만큼 광고 효율을 낼 수 있는가를 보고 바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죠. 저희가 키워드 경쟁 강도를 보는 이유 자체가 상위 노출을 위해서 보는 거잖아요.
오, 심플하시다. 네.
판매자가 적을 때 뭐 공급자가 적은 그거 너무 옛날 얘기잖아요.
네네네.
이제 그거 의미가 없는 게 대량 등록하시는 분들 한 명이 삼십만 개를 등록하는데 상품이라는 거는 어차피 일 페이지 안에 못 들어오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음. 음.
그렇잖아요.
음.
어떤 키워드건 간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처음부터 광고를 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좀 심플하게 들어가는 거죠.
네. 음. 그러면 대표님, 만약에 대표님이 지금 저랑 인터뷰 하시고 자고 일어났어요. 그럼 스토어가 다 삭제된 거예요. <laughs> 아무것도 없어졌어.
<laughs> 끔찍하네.
어, 뭐 비밀번호 로그인 안 돼. 네, 끔찍하죠.
네.
근데 기억은 다 있어요. 대표님의 정보는 다 있어요. 지금 있는 정보가.
음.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어쨌든 사업을 계속 해나가야 되잖아요. 돈을 벌어야 되니까. 딱 그 시점이 됐을 때에 이 상품은 내가 무조건 소싱한다 하는 상품이 있을까요?
지금의 지식을 갖고 그대로 이제 다시 돌아간 거죠. 지금 시작을 한다면 저는 어떤 상품을 팔 거냐면 네이버에서 하루에 다섯 개 파는 전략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루에 한 개 팔면 만 원 남는 상품을 그냥 다섯 개 플랫폼에서 한 개씩 파는 걸 목표로 할 것 같아요.
네. 네.
훨씬 낫거든요, 그게.
네, 네.
네이버에서 하루에 다섯 개 파는 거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처음에.
음.
근데 그래도 하루에 한 개 팔리는 것까지는 할만해요.
음.
좌판수를 늘리자 이 말이에요, 제 말은. 그렇게 접근하는 게 지금 더 낫다는 거죠.
음.
왜? 네이버는 광고비 너무 비싸죠, 지금.
맞죠.
트래픽 엉망진창이죠.
네.
무자본 창업이 아니게 됐어요, 거기는 이제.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만약에 소싱을 할 것 같으면 소싱을 할 때부터 네이버를 기준으로 시장 조사를 하고 상품을 찾는 게 아니라 오케이, 다섯 개 플랫폼에서 팔겠다 내가.
네. 네. 음. 네.
네이버, 쿠팡, 지마켓, 십일 번가, 옥션, 이거 오 대 마켓이잖아요.
네.
일단은 거기만 해보자고요. 더 늘리지도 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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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이니까.
네.
그럼 다섯 개에서 물건을 팔면 처음에 저희가 상품 시장 조사할 때 그렇게 하잖아요, 보통. 위탁 판매 딱 상품을 하-, 팔 만한 걸 도매상한테 찾았어. 네이버에 검색을 해봐요. 경쟁사들 봤는데 막 리뷰가 천 개, 막 오만, 막 오천 개 이래요.
음. 네.
미치는 거죠. 그럼 바로 제끼잖아요, 그 상품.
음. 네. 네.
그러지 말고 그럼 그 상품을 그대로 지마켓에서 판다고 했을 때는 어떨지, 그런 식으로 소싱을 하겠다 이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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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 진짜 대박이에요. 와.
그게 훨씬 나아요, 지금은.
음. 아, 딱 듣자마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진짜 판매 본질 똑같구나. 음. 어차피 매출은 유입수 곱하기 전환율 곱하기 객단가니까 유입수를 판매 채널 늘리는 건데 이거는 의류에도 똑같이 적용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의류는 하이버, 뭐 지그재그, 브랜디, 에이블리 많잖아요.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에만 목매다시니까 판매가 안 일어나는 거죠.
아, 그쵸.
맞아요. 근데 이게 스마트 스토어에 다섯 개가 아니라 오 대 마켓에 하루에 하나씩. 하루에 하나는 무조건 팔죠.
근데 그게 지금 설명을 하기 위해서 다섯 개라고 했지만 하루에 한 개만 팔리라는 법이 있습니까?
네. 네. 음. 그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매출이 늘어나는 거죠.
야, 그러니까 하루에 막 열 개씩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럼 오십 개가 되는 거고.
그렇죠. 어떤 상품을 소싱해라 콕 집어주는 걸 사람들이 원하거든요.
음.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laughs> 사람들이 니즈를 알거든요.
음. <laughs> 네. 음, 네.
딱 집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대표님이나 저나 전략이 똑같아요. 상, 음. 똑같은 상품을 가져왔어도 상세 페이지로 감정을 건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세 페이지로 차별화를 만든 다음에 똑같은 무지티를 팔아도 우리 걸 선택할 수밖에 없게 만들잖아요.
음. 네. 네. 네.
저는 그걸 그냥 국내 위탁 판매 상품에서 할 뿐이거든요.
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예를 들어 상품을 소싱할 때는 무조건 음. 디자인적 특징이나 그런 게 너무 화려하거나 이런 건 절대 하면 안 돼요. 상세 페이지로 표현을 했을 때 뭔가 차별화를 하기가 좋은 상품은 되게 무색 무취의 상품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게 훨씬 좋습니다. 예를 들면 라디오를 판다고 쳐요. 라디오는 딱 보면은 뭐 노란색 라디오, 빨간색 라디오 뭐 있는데 음. 제가 이걸 만약에 엄청 잘 팔고 있었더라도 음. 이거 똑같은 거 가져와서 팔면은 음. 누가 싸게 팔면은 상세 페이지는 우리 거 보고 가격 비교해서 거기 사거든요.
네, 네.
그러지 말고 후라이팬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그냥 쇳덩이 후라이팬, 그거는 음.
네.
리뷰가 천 개 있으면은 내가 똑같은 걸 가져와서 그 사람보다 싸게 팔아도 구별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맞죠, 맞죠.
그런 걸 팔아야 되거든요.
음.
최대한 무지, 뭐 무색, 무취.
음.
또 다른 예시를 들면은 지금 저희가 지금 이거 차고 있는 마이크 있잖아요.
네. 마이크, 예.
핀 마이크 이거 엄청 많잖아요.
엄청 많죠.
근데 사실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이거 상의에서 먹고 있으면 누가 들어와서 이거 똑같이 판다고 해도 제가 이거 똑같은 거를 가격 낮춰서 판다고 해도 그 사람 거 판매량 못 뺏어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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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매하잖아, 아리까리하잖아. 저희도 쇼핑할 때 이게 이거는 이거는 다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그런 걸 팔아야 돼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를 해야 상세 페이지로 차별하기가 좋습니다.
음.
의류도 무지티가 팔기 쉽지 로고 이따만한 후드티 팔기가 쉬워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거 아니죠.
그거는 못 팔아요.
맞죠. 그거는 똑같은 제품 도매처에서 들고 와서 내가 좀 더 싸게 팔면 되니까.
그렇죠. 그건 진짜 유통 싸움이잖아요.
맞죠.
그 우리는 상세 페이지로 조금 유통을 조금 변형해서 하는 거니까.
음, 음. 야, 사실은 제가 판매량이 처음 튀기 시작한 게 무지 티셔츠거든요.
그니까 무색, 무색 무취 이런 걸 해요.
그걸로 차별을 해가지고.
저도 해보다 보니까 깨달은 거예요. 데이터를 내보니까 내가 파는 상품 중에 이런 게 잘 되네.
음, 음. 야.
식품도 그래서 한 거예요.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귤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한 거예요, 식품도.
와, 대박이다. 와, 이거 보고 바로 본인 아이템에 적용해 보시면은 무조건 하나는 있을 것 같아요.
아, 찾으면 무조건 나옵니다.
무조건, 예.
무조건 나옵니다.
그럼 대표님 반대로 이런 상품 무조건 거른다 하면은 방금 얘기했던.
방금 얘기했던 그런 거 엄청 화려하고 타이어리가 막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음,
제가 이걸 팔아요? 엄청 잘 팔았어. 막 하루에 막 백 개씩 팔아. 근데 딴 놈이 이거 똑같은 거 나보다 오천 원 싸게 해서 키워드 광고로 일 페이지 최상단에 내 거 위에 딱 붙여놓잖아요.
음, 네.
뭘 사겠어요? 당연히 이걸 사지. 그, 그게 차별화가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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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만약에 이 요 글자만 없었어도 까만색 노트였으면은 해볼만 했다 이거죠.
네, 음,
시장 사람들이 다 까만색 노트를 파는 거였다면 해볼만 했던 거죠.
네. 거기에 상세 페이지 차별화가 들어가야 팔린다는 음, 그런 거예요.
어이, 그럼요.
네.
당연히 상세 페이지.
그냥 갖다 올린다고 판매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런 것들이 상세 페이지 차별화를 주기가 쉽다, 이런 말입니다.
오히려 우리 종이 재질이 뭐 좀 뭐가 다르고 우리는 디자인 구성이 그 날, 달력 구성이 다르고 갖다 붙이기 나름이잖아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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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야, 무색무취. 와, 이거는 엄청난 인사이트인 것 같아요.
그렇죠.